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위 용부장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자료를 올려드립니다. 프리뷰는 항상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자든 실업자든 힘드신 거 압니다. 단번에 빚정산 할 방법 찾고 계시죠? 저 용부장과 스포츠토토로 적중해서 빚청산 및 목돈 마련해봅시다. 영상 시청에 앞서 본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유익한 영상이 업데이트될 때마다 즉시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3대 14 패배를 당한 한신은 니시 준야를 앞세워 반전을 노린다. 니시는 아직 1군에 등판한 적이 없는 투수다. 지난 시즌 2군에서 11경기에 나와 4승 3패 평균 자책점 4.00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 이번 경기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오노 타이키가 4실점, 모리야 키요스에가 3실점, 쿠와하라 켄타로가 2실점을 내줬다는 점도 불안한 부분이다. 직전 경기에서 14대3 승리를 거둔 야쿠르트는 다쿠치 카즈토를 앞세워 기세를 이어가려 한다. 다쿠치는 지난 히로시마전에서 7이닝 5피안타 2사사구 5탈3진 무실점을 기록하며 완벽한 피칭을 선보였다. 올 시즌 7경기에 나와 1승 2패 평균 자책점 3.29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호투를 펼칠 가능성이 충분하다. 게다가 직전 경기에서 우메노 유고, 시미즈 노보루, 사카모토 코시로, 요시다 다이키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는 점도 긍정적이다. 니시는 아직 1군 무대에서 검증이 되지 않은 투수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무라카미 무네타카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다쿠치의 올 시즌 피칭은 안정적이다. 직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멜 로하스 주니어를 막아내며 야쿠르트가 승리할 전망이다. 최종 픽. 승무패 야쿠르트 승, 핸디캡 마이너스 1.5 야쿠르트 승, 언오버 7.5 오버 추천드립니다.